짠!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저 이렇게 예쁜 원피스. 물론 다 예뻤는데 정말 우리 왜 여름에 잘 입었던 그런 라인 들어가는 예쁜 원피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서 짠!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네요. 아까 이 블라우스는 제가 슬랙스랑 단품으로 입어봐드린 그런 블라우스인데 아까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약간 뭔가 이렇게 굉장히 지적이고 <laughs> 느낌이요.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원피스랑 입으니까 좀 다르게 굉장히 우리 나이에 맞게 약간 소녀소녀한 느낌이라서 이거 블라우스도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고 이 원피스도 설명 들으시고 한번 고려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아요. 이런 원피스 저희 왜 비스티의 원피스 하나 저희 제작해서 진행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래도 이렇게 사이즈가 넉넉한데 이렇게 여기가 다 막힌 건데 어머나 제 사이즈가 대단해요. <laughs> 그래서 사이즈도 너무 예쁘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해서 주아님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우리에게 맞게 소녀소녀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이 원피스는 일단 구입하실 때 뭘 봐주시냐 하면 제가 상의 사이즈로는 통통 66이고 하의는 77이거든요. 근데 하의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 상체 사이즈가 중요한데 상체 사이즈 77까지 추천을 드리는데요. 제가 가슴 둘레 여기 가장 넓은 부분이 95cm예요. 그런데 100cm 주아님들까지 추천드리고요. 제가 허리 둘레가 85거든요. 요거는 허리 둘레 90 주아님들까지 추천드려요. 그러면 77까지 되거든요. 사이즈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왜냐하면 조금 우리에게 맞는 옷이다 보니까 어디까지 된다 안 된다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77까지 가능하고요. 체형이 또 틀리니까 둘레를 꼭 재봐주세요. 어깨는 어차피 뭐 나시니까 상관이 없고요. 가슴 둘레 재봐주셔서 100cm 미만이면 괜찮아요. 제가 지금 95인데 많이 남거든요. 좀 남아서 또 너무 타이트하게는 추천 안 드리고 100까지 추천드리고, 허리는 제가 여기가 85거든요. 여기서 여기 요런 데 다 85거든요. 둘레가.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추로 잠금이 있어요. 단추가 한쪽에 잠금이 더 있는데 안쪽은 제가 안 되고 저는 바깥쪽에 이렇게 단추를 잠궜거든요. 그러니까 아담하시고 마르신 주아님들은 안쪽까지 잠궈주시면 되고 저는 바깥쪽에 잠궜어요. 그러나 다행인 것은 단추를 조금 더 내다 달 수는 있으니까 그거는 사이즈 너무 애매해서 나 입고 싶다 하시는 주아님들이 넉넉하게 다시 뗐다가 다시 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허리는 85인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남으니까 보이시죠? 이쪽으로 보여드릴까? 이 정도 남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 정도.
요 정도 남거든요. 그러니까 둘레가 90 주아님들까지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77까지 가능한 거예요. 너무 예쁜 원피스고요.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이 살짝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상체 짧아 보이고 하체가 확 길어 보여서 뭔가 조금 저는 하통이니까 더더욱 더더욱 이렇게 하체를 아주 슬림하고 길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감동적인 원피스라서 <laughs> 주아님들께 너무 추천드려보고요. 이런 블라우스를 단추를 끝까지 다 잠그셔가지고 약간 요런 단정하고 뭔가 모던한 클래식한 이런 느낌의 암홀 요렇게 넉넉한 편이라서 이렇게 넉넉한 블라우스를 입어도 그렇게 끼는 느낌 없이 편하게 연출해 주시기 좋은 그런 나시 원피스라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소재감은 폴리 100으로 지금 겨울 소재로 나온 거긴 한데 겨울 거라고 해서 그렇게 막 우리 기모처럼 그런 거랑은 다르잖아요. 봄, 가을, 겨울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는 기본 폴리 소재이기 때문에 겨울에 어차피 또 이 안에 스타킹 신어주실 거죠. 또 코트 입으실 거죠 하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할 걸로 제가 추천을 드려보고요. 옆 라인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봉긋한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이게 블랙이라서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요쪽에 이렇게 핀턱 주름 들어가 있고 요쪽에 이렇게 핀턱 주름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도 보시면 허리 위로 핀턱, 밑으로 핀턱 이렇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 밑으로 약간 봉긋하게 퍼지는데 이래서 좋은 게 뭐냐면 이 디자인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마르신 분들이 입어도 그냥 봉긋해 보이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제가 배를 신경을 좀 덜 써도 전체 핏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를 신경을 덜 써도 뭔가 이렇게 배가 나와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좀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예비맘들은 제가 봤을 때 저도 배가 좀 많거든요. 제 배예요. 한 여기 배 부분이 여유가 있고 하기 때문에 한 6, 7개월까지 괜찮을 걸로 66 기준으로 추천드려볼게요. 전체적인 디자인 너무 슬림하고 깔끔하고 예쁘고요. 허리 밑으로 퍼지는 이 훌 라인이 아낌없어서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막 퍼지는 느낌은 아니고 딱 예쁜 A라인이라서 <laughs> 제가 자꾸 요렇게 요렇게 하는데 딱 예쁘게 퍼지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려요. 뒤쪽도 그냥 펑퍼짐하게 퍼지는 게 아니라 이쪽에 핀턱을 이렇게 잡아줬기 때문에 엉덩이도 그냥 이렇게 실루엣이 다 노출되는 게 아니라 핀턱 주름 덕분에 조금 더 차분하게 연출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주아님들 저는 비스티 원피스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런 라인들 너무 좋아하고 많이는 필요 없다. 그러나 시즌에 하나씩 우리가 꼭 있어야 한다 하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느낌의 원피스를 늘 하나쯤 소장하시고 싶은 주아님들, 저처럼 <laughs> 그런 주아님들 소장해주시면 급하게 upstyling 하셔야 될 때 있잖아요. 제가 지금 블라우스 입었지만 여기에다가 우리 슬림라인 탄력 폴라 니트지 티 그런 거 있잖아. 폴라 니트 티 같은 거 그런 거 입어주셔도 너무 단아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겨울에 실내에서 upstyling look으로는 저희 업스타일링 비스티의 원피스 아니면 이거를 너무너무 강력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체형에 따라 틀리지만 77까지 추천드리고요. 여름에 우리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시리즈 사 입으신 분들이라면 거의 다 괜찮으실 걸로 추천드리지만 가슴 단면, 허리 단면만 한 번 더 봐주시면 아주 예쁘고 아름답게 겨울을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려볼게요. 너무 <laughs> 예뻐요. 추천드려볼게요.